자유한국당의 국회정상화 합의 파기는 국민 불복, 국민 배반, 국민 무시의 결정입니다. 주권자인 국민은 안중에 없거나 국민 위에 군림하겠다는 생각이 아니라면 도저히 할 수 없는 희대의 촌극입니다. 이제 황교안 대표께서 국민 앞에 사과를 하고 오늘이라도 국회 전면적으로 복귀하는 것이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경제는 심리라고 합니다. 불안 심리를 부추기거나 자극하는 것은 우리 경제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해찬 대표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자유한국당 마치 우리 경제가 망하기를 바라기나 하는 것처럼 우리 경제에 대한 저주의 언어를 퍼부었습니다. 특히 적기에 집행해야 할 추경 예산을 두 달 넘게 심의조차 못하게 하고 있고, 민생법안은 언제 통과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동안 쭉 5달 가까이 회복되어 오던 소비심리가 두 달 연속 위축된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글로벌 경기 침체, 미중 무역 분쟁, 교역 규모 감소가 외부적인 위협 요인이라면 자유한국당의 무책임, 무능 정치는 민생경제를 위협하는 우리 경제의 가장 큰 위협 요인입니다. 더 늦기 전에 국민의 뜻을 따를 것을 엄중히 촉구합니다.